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네.
야, 아무튼 뭔가 너무 너무 분위기가 너무 차분해가지고 지금 적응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살짝 올려봅시다.
자, 요짜비 갑시다.
시작합니다. 모두의 대니마블. 이런 사람이 있어줘야 돼. 아, 제발 윙크만 넣어주지 마라. 데니가 하는 거라고? 다 떠라 씨. 갑니다.
진짜 긴장.
아, 1, 1, 1, 1. 펑크가 뭐라고 생각해? 네, 아, 제가 생각하는 펑크.
현타 왔어. 현타 왔어.
제가 생각하는 펑크는요. 펑크를 안 해봤는데.
가장 관심 없지 않아?
예, 펑크의 기원은
참 힘이 길어요.
제가 사실 펑크를 잘 모릅니다, 여러분. 제가 펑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펑크를 들으면서 느꼈던 거는 진짜 반항의 끝판왕. 그러니까 락앤롤이 상징하던 저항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장르. 에너지, 폭발하는 그 느낌. 폭발.
넌. 오케이. 폭발. 오케이. 자, 다음 가겠습니다.
폭발. 데니가 데니 첫인상 하면 누가 나와? 어, 진짜 본인이 태어나서 본인 얼굴로 처음 봤을 때. 야, 너 네 얼굴 네가 처음 봤을 때 어땠냐? <laughs> 아, 이 정도면 잘 태어났는데.
빈스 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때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 머리가 이랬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되게 떠 있고 그 이상한 늑대 티셔츠를 입고 큰 무슨 이상한 청바지를 입고 있는데 이제 무대 끝나고 이제 그때 이제 인사를 이제 같은 출연팀이었으니까 인사를 했는데 무대에서 노래하던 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맞나? 이러고 그 이제 그래도 안면 윌리엄 안면 있었으니까 혹시 저분이 누구지? <laughs> 되게 특이한 인사였다. 도대체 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일까 이런 생각이 있었고. 아니 근데 무대에서 노래하는 걸 처음 봤으니까 그때는 와 되게 신나게 잘한다였는데 사석에서 딱 끝나고 봤을 때 완전 다른 사람이더라고요. 되게 앞뒤가 다른 사람이구나.
다른 사람 맞아요. 무대에 있던 건 빈스윤이었고 당신이 내려와서 본 건 윤분수라서.
네, 그렇게 윌리엄 같은 경우에는 그 전 밴드 할 때 같이 했던 친구들이 같은 학교를 다녔거든요. 근데 그때 소개 말로는 이 형이 생긴 거는 좀 무섭게 생겼어도 술 담배도 못하고 사람이 눈이 맑다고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하고 궁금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이 둘의 공연을 처음 보러 간 거죠. 그때 같은 라인업이었어요. 근데 그 무대에서도 처음 보고 이제 사석에 인사하는데 진짜 눈이 맑은 거여서 아, 진짜 진짜.
눈이 많아요.
얘는 <laughs> 그 앰플 라운지 합주실이었나? 거기서 이제 처음 봤는데
네, 맞아요.
아, 맞아.
웬 고등학생이 <laughs> 머리 이래가지고 이게 베이스 이렇게 항상 그 베이스 칠 때 혼자 연습할 때 그 버릇이라 해야 되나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숨을 되게 크게 쉬더라고.
네.
연습에서
맞아.
목 치더라고.
그러고 있길래 쟤는 뭐야? <laughs> 쟤 누구지? 거기에 또 렌탈 합주실이라서 아 다른 팀 합주했나 보다. 근데 맞아, 베이스 오디션 보러 왔다고 그래가지고 항상 그냥 되게 그냥 되게 그냥 착해 보이는 고등학생이었는데 합주 끝나고 형 오늘 형 집 가서 자도 돼요. <laughs>
처음 봤는데.
그래서 진짜 저희 집 가서 그때 마침 어머니가 그 통돌이 그거를 사셔가지고 집에서 이제 삼겹살이랑 단호박 구워서 먹을 건데 그러니까 근데 엄마 오늘 손님 가서 괜찮으니까 와 이랬는데 처음 봤는데 어색하게 고기 먹고 맥주 먹고 잘해보자 하고 다음날 학교 갔어요. 진짜 이상한 놈이었다.
사이언 나온 첫인상이.
떨어지면은 주면
투.
와, 그 다른 게 걸리네.
해외 수랑이야 뭐야.
음료수 과자.
아니, 여러분 저를 잘 모르시는데 제가 또 술은 <laughs> 네, 제가 술안주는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안주면
같이 저기 술 먹으러 가면 술 안 먹고 안주만 먹는 사람 있잖아.
안주를 다 먹고 배가 부르면 집에 갑니다. <laughs> 공연 끝나고 멤버들이 같이 이제 뭔가 와 하면서 먹으면서 그 분위기 내는 그럴 때는 너무 뻔하긴 한데 치킨이랑 그 뭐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치킨은 근데 은근히 안 먹었던 것 같은데.
맥주.
곱창 아니었고요?
우리 사실 곱창인데 약간 좀 해봤어.
<laughs> 일주일에 3번씩 갔었는데 한때 심할 때 이제
제가 약간 좀 구라치다 걸렸는데 곱창이었고요.
곱창 먹어요.
아니면은 마라탕. <laughs> 그 친구가 요즘 마라엽떡을 엄청 추천하는데 저도
아니 한창 이 친구 마라탕 빠졌을 때는 진짜 일주일에 몇 번 막 저한테 전화 있을 때 형 밥 먹을래? 이래가지고 뭐 먹을래? 하면은 항상 열에 아홉 막 무르탱? 이러는 거야. 점점 짧아져. 왜 무르탱 이러더니 그 다음에 무르? 막 이래. <laughs>
제가 그런 말 만드는 걸 좋아해서
문어 같은 거죠?
재밌어.
어쨌든 예, 저희는 항상 일정이 끝나면은 그런 걸 먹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는 그래도 뭔가 회사 들어오고 나서는 뭔가 일정이 끝나고 먹는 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진짜 약간 고깃집 같은 데 가거나 <laughs> 이런 경우 많아서 이거는 좀 나름 뭔가 이렇게 여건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았나. 어쨌든 그렇습니다.
케르베로스 박민규.
<laughs>
지옥에서
지옥에서 온 말티즈.
그럼 반대로 얘기하는 거네.
아, 데니 첫인상. 아.
네.
일단은 출발 저녁 6시였나 그랬어요. 첫인상에서 봤을 때. 근데 지친 몰골로 나온 걸로 봐서 아마 만성 피로가 좀 있은 것 같고, 그리고 혈색을 보니까 폐도 좀 안 좋은 것 같고.
그날 퇴근하고 갔어요. 퇴근하고.
아, 일하고 왔구나 오늘 그 당시에. 좀 지쳐 보였어요. 유일한 20대였거든요. 제가 팀에 처음에 들어갔을 때.
내가 아마 수원에서 왔나 그랬을 거야.
어, 맞아.
아, 바빠서 엄청 고생했네.
<laughs>
그래서 조금 은근히 낯가림도 있고 말도 툭툭 대충대충 하는 것 같아 보이고, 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길래 말을 저렇게 툭툭 던질까.
그게 첫인상이지.
첫인상은 조금 낯가림이 있어 보인다. 네.
아, 지금은.
지금은 첫인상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나도 그거는 맞지.
우리한테 낯을 너무 안 가려.
우리 낯을 왜 가리냐고.
예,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빈센트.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재밌다 이거.
옆 사람 분명 시원하게
빈센은 야자 타임 해도 이득이 없지 않나요?
나는 야자타임은 내가 제일 지금 옆 사람 분명 시원하게 불러보기라는 게 그러면은 어.
나잖아요. 네.
설마. 정훈아? 정훈이 형! 정훈이 형! 형이 왜 그따구로 사는 줄 알아?
근데 그거 약간 유행이 너무 지났잖아.
와, 나 막내야 이제? 형들, 아우씨 미안해 내가.
목소리 좀 낮춰봐요.
어?
목소리 좀 낮춰봐.
야자 타임이라잖아.
자, 제가 언제 이런 뽀사를 내보겠나?
오케이. 근수야 얼음 먹어.
지는 안 먹어서 맨날 나만 먹으래.
아니 형, 아니 근수 얼음 좋아하잖아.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졌나 보네. 요렇게 이거리 이슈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가장 최근 대화가 뭐였는지 다시 한번 복기를 한번 해. 네. <laughs> 이거 읽어도 돼요? <laughs> 이거 읽어도 돼? 아니 이상한 건 아닌데 제가 보낸 걸 말씀드릴게요.
약간
그렇죠.
비린 맛이 나더라 폼클렌징. 덕분에 잠은 확실히 깼다.
그러니까 상황 설명을.
그러니까 어제 출발 전에 이제 씻잖아요 일어나서. 근데 잠이 덜 깨가지고 제가 살면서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칫솔에 폼클렌징 올리고 뭐 이거 넣었다가 뭔가 비릿하길래 보니까
그러니까 어제 퇴근하고 나서의 이야기를.
아니 최근 단톡방 가장 최근 대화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 일이 언제 있었는 건지.
이게 가장 최근 대화지. 그게 어제.
끝나고 나서?
아니 어제.
아니 그러니까 어제 문경
출발 전에?
출발 그러니까 이제 샵 가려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씻을 때.
애초에 단단히 꼬여 있었네 어제.
아니요.
그 뒤에
그 뒤에 김신 얘는 얘라고 했고 그래서 제가 그냥 자라 그랬습니다.
한마디 했어요.
아니 나 잠깐만. 나 오늘
한 칸 더 가는 거 되나요?
한 칸 덜 가는 건 안 돼요? <laughs>
난 피해 가겠어.
윌리 형! 아, 형!
조용히 좀 해라, 조용히 좀!
야! 끝났어, 이제. 미치겠다, 이거.
다음. 근데 이 친구, 아 그러네. 얘네들 본명을 최근에 부른 적이 없구나.
그쵸? 최근 몇 년이 넘도록.
오케이. 정훈아 생일 축하한다.
한잔해.
한잔해.
2.
오케이.
나만의 셀프 메이크업.
야, 이거 나도 궁금했어. 어떻게 하냐.
셀프 메이크업이요? 일단은 기초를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토너를 바르죠. 그 위에 에멀전을 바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 파운데이션을 핏미 거 22호 파운데이션을 열심히 하고 나서 이제 눈썹을 망치면 그날의 셀프 메이크업이 완성됩니다.
눈썹을 망쳐.
눈썹을 최근 반년 동안 눈썹을 제대로 그려본 기억이 없어요. 너무 어려워.
자, 굴려보겠습니다. 뭐 나올라나? 3. 옆 사람이 진짜 미쳤나 싶었던 순간 플러스 데니 윙크 타임.
아, 먼저예요? 아니요.
잘 보이게.
어딜 보고 해? 윙크를 하고 잠깐 멈춰야 되겠죠?
잠깐.
아니, 저 사진 아니에요? 아, 동영상이었구나.
아, 근데 저기 윙크 그래도 한 2초 해줘요. 자, 가죠.
이게 어려워, 어려워.
3. 자, 갑니다. 3, 2, 1.
아, 잠깐만. 왜 양쪽 눈을 다 감고 있나?
윙크 못해? 오케이, 자, 갑니다. 자, 3, 2, 1. 옆 사람이 진짜 미쳤나 싶었던 순간 바로 지금입니다.
진행자가
좋아.
3.
3.
크랙샷 노래 전주만 듣고 맞추기. 야, 이거 틀리면 너 진짜.
아, 이거 설마 이거 될까? 아, 지금
나 이거 뭔지 너무나 확실히 알아.
어? 나도 알겠다. 나도 알겠다.
이거
응.
아, 나 잠깐만 못 들었어.
이거 어제 안 했잖아.
아, Breakdown이요.
아니야. Never Say You Love Me.
아, 윌리 형도 Breakdown인 줄 알았다는데. 야, 이거
야, Breakdown은 딱 이거고 방금 전 거는 땅 땅 땅 땅 땅.
땅
내 기타가 그래?
다시 한번 기회 주신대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맞출 때까지. 이게 내가 생각했던 그걸 수도?
뭐?
먼저.
어.
아, 먼저 얘기해요. 아, 저 대쉬?
네, 형이 먼저. Breakdown 아니에요?
야, 대신에 애초에 나.
Breakdown.
아, 같이 들어가잖아요.
딱 아니에요.
아니 그게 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게 그
아니, 아니, 잠깐.
아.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아, 알겠다, 알겠다.
이게
Fade Away.
오케이.
Two. 나만의 셀프 메이크업.
아, 근데 요거는 다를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죠.
네.
사람마다 다르니까.
사람마다 다르니까.
아 근데 저는 좀 아, 예, 사실 얘 아까 얘기한 거 보고 조금 놀랐는데 저는 <laughs> 다 생략하고
바로 파운데이션. 남자식 화장법.
제가 알기로 로션도 잘 안 바르고.
아니야 로션, 에이 로션 바르고 로션 바르는데 파운데이션을 먼저 하고 그걸 최대한 잘 펴 바른 다음에 눈 쪽을 오늘은 좀 예, 오늘도 했는데 네, 눈을 그 뭐냐 그거 아이라이너를 아주
로션도 발라?
섀도우?
아니야 아주 아주 얇게 이렇게 눈을 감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 섀도우를 되게 조그만한 붓같이 생긴 게 있더라고요.
아, 라이너?
이렇게 여기 쪽 끝에 쪽을 최대한 약간 좀 이렇게 찍어서 없는 꼬리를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잘 됐나요? 어떻게? 그렇습니다. 근데 아까 그 뭐 이멀 뭐?
이멀전.
이말.
에멀전. Roll the dice.
그냥 4.
어?
학창 시절 나의 음악 점수는
아니, 항상 잘했죠, 음악은. 근데 아무래도 잊지 마세요, 저기 사장님. 저희 어릴 때만 해도 그런 게 있었어요. 딱 그때 슈퍼스타 K라는 오디션 프로가 붐이 되면서 그때 실용음악 붐이 생겼어서 뭐 음악 선생님이나 이분들도 실용음악 쪽에 대해서는 조금 아예 관심이 없으셨던 경우가 많았어서 거의 클래식 하는 친구들 그 당시에 막 피아노나 플룻 요 친구들은 관심 많이 두시고, 근데 요쪽은 네, 음악 선생님도 모르시니까 그냥 혼자 알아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도 바로 악보를 보는 그 기보, 체보 이거는 그때도 엄청 잘했던 것 같아요. 클래식 하는 애들보다도 그냥 바로 보고 걔 이름 말하고 그때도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맨날 타브악보만 보긴 했지만 메탈하다 보니까 이게
근데 왜 지금은 오케이.
갑니다. 그렇죠.
자꾸 억지 부리지 마요.
크랙샷 노래 전주만 듣고 맞추기 너무.
내가 1등이구만 지금.
아,
아,
Follow me.
너 대신 줄 알았지?
아니요?
<laughs> 뭔 줄 알았어?
Follow Me.
에이 에이.
한 번 하나 더? 똑같은 노래 아니야?
Lost Memories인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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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그거야. 이거 그거야.
아, 잠깐 잠깐. Midnight Crime 아니야?
대시 대시.
너 야, 너 똑같이 시작하는 게 너무 많아. Walking Over도 쭉, 뭐 Follow Me도 쭉, Lost Memories도 쭉, Midnight Crime 쭉.
미안해 형. 앞으로 자제할게. 미안해.
어? 아니 근데 비슷한 게 너무 많아.
이제 여기서도 약간 좀 헷갈려 하시는.
Overdrive야 설마?
에이, Overdrive.
야, Overdrive야 쭉 다.
자제할게.
힌트. 작년? 작년 초반? 잠깐만. 아.
비전 어게인?
오. Vision Again도 이렇게 시작했지.
자, 앞으로 저 참신한 인트로를 많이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저렇게 해놓으니까 이럴 때 이게 반응이 다르구나. 나도 헷갈려서 참 이게 민망하구만.
네, 아무튼 뭐. 자, 대니 던져주세요. 1. 무인도.
무인도.
탈출 방법. 대니를 대니 고양이 하트.
대니 고양이 같은.
고양이 하트가 뭐야? 아, 저거. 아, 오 뭐야? 오 뭐야?
아하,
아, 이렇게 이렇게? 응? 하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나 힘들다 이거.
세 번째는 뭐 어떡하는 거야? 약간
이거 꽃게 같은 게 꽃게.
풍뎅이 약간.
이거 아닌가요?
아, 아닌가 봐.
이렇게 하면 그거
신기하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바들바들 떠는데요, 옆에서.
지금 이거 다음으로 신기해.
이거 왜?
난 안 돼.
이게 안 돼요?
안 돼, 안 돼.
네, 안 느끼신 거예요. 죄송합니다.
Let's go. 4.
4.
학창 시절 나의 음악 점수. 오.
제가 또 저는 그 학창 시절에는 일단 초등학교 때는 교내에서 저 혼자 그 당시에 유행하던 드라마 허준의 OST를 열심히 리코더로 불고 다녔었고, 중학교 때 피식 뭐예요? <laughs> 진짠데. 예, 그리고 되게 의외로 저는 중학교 때는 그냥 조용히 이렇게 잘 지내다가 고등학교 때 그 음악이랑 미술 선택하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미술 선택했었어요. 미술 선택하고 미술 시간에 오카리나를 만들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만 해도 제가 기타리스트가 되거나 이렇게 멋진 친구들이랑 같이 밴드를 하는 모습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10년째 이 팀을 하고 있고 이제 이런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네, 근데 그래서 점수는 몇 점이에요?
저는 고등학교 때는 음악 점수는 없었는데 그래도 교내에서 상을 좀 많이 받았고, 중학교 때는 그래도 한 90점대 항상 받았어요.
<laughs> 중요한 얘기를 하네. 그치, 고등학생 때는 없죠. 중학교 때까지. 예.
중학교 음악 시간 사실 외우는 게 많아가지고.
메트로놈 미션.
메트로놈 미션 30초, 시계 없이 30초 세기.
와.
제가 사실 박치거든요, 여러분.
지금이 30초 아니야?
지금쯤은 돼.
진짜
저거 템포 60에 딱 맞아.
그렇겠지. 1초에 맞는 게 1초가 60이야.
도전?
사실 나 한 20초 초반인 것 같은데 제가 성격이 급하잖아요. 이쯤이 30초 아닐까 해서 잘했는데 틀렸어.
아,
아이씨, 틀렸다.
3시간 하고 싶다.
아, 조금만.
나는 4, 4. 아, 이거야. 아, 이거.
증명사진? 괜찮은가?
야, 신분증 안 갖고 왔어, 나.
핸드폰에 뭐 그런 사진 같은 거 있지 않을까요?
제가 보통 제 쌩얼 사진을 안 놔둬요, 잘.
형한테 있지 않아요?
아, 잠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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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수도 있다. 쓸 일 있어가지고 내가. 아, 이거 씨. 아, 아이 뭐 3초, 3초.
아니, 아니, 화끈하게 가자.
하나, 둘, 셋. 아, 부끄럽네. Let's go. 너무 증명사진이다.
그 증명사진이 어디 있더라?
봐봐, 봐봐.
반짝이가.
사진만 좀 확대해서
아, 괜찮아. 야, 저 사진만 확대해서.
아, 그건 그런데.
눈을 왜 저렇게?
야, 눈 좀만 착하게 뜨고 찍지.
아니, 부릅뜨라고 하셔가지고 전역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라.
아, 근데 잘생겼어.
아, 여유 있는 공개.
야, 윌리, 윌리. 메트로놈 미션 시계 없이 30초 세기.
화끈하게 가자.
근데 그거 아니야? 그 사진? 옛날 그 꼬꼬마 사진?
그 사진 쓰면은
신분증을까요?
아, 이거 이거 필요하다. 근데 이거 좀 너무 무섭게 생겼네.
이런 걸로 이렇게 가려.
나 볼래.
아니, 요 정도 괜찮아.
나 볼래.
형이
아우, 야, 뭐 괜찮구만. 나보다 낫구만.
아, 이게 내가 내 사진을 찍어서 확대를 하는 거야.
아, 그냥 호다닥 시원하게 갑시다.
3초.
이종 보통.
오케이. 자,
타이어.
내가 제발 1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예! 아, 잠깐만. 너잖아.
맞아.
너도 이거잖아. 너도 증명사진 공개야.
사이즈는 사이즈인데 증명사진 해도 이건 똑같을 것 같은데 그냥.
귀엽지?
지난번에 다 날라간 것 같은데. 예.
그냥 머리털 좀 자란 꼬맹이냐 덜 자란 꼬맹이냐.
하나야. 아, 근데 이거 최근이잖아.
아니, 아니. 그래, 아, 이거.
근데 면허 사진이라 이게 네, 옛날 인증 사진이 아니거든요. 네, 작년 10월? 11월? 나이 먹으면서 어머니를 많이 닮아가지고 내가
잘생겼어.
다행이다.
어디까지 가? 비행기 지목한 상대 보내버리기. 아, 잠깐만. 재밌겠다.
누굴 보낼까?
일단 누구를 보낼 겁니까?
어? 아유, 뭐 우리 저 주인공 보내버릴까요? 야, 본인이 본인 귀여운 점 세 가지 재밌을 것 같아. 야, 뭘 좀 알죠, 내가. 야, 해봐.
나이스.
아이고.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이 귀여운 점 세 가지.
세 가지.
무려 세 가지.
빠밤.
야, 이거 귀합니다, 이거. 네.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
야, 이거 쉽지 않네 이거.
인증 사진 찍었나?
딱 그런 순간 있을 거 아니야. 너가 뭔가를 딱 해서 내가 생각했다. 귀여운 내 스타일은 하는 그거. 아침에 일어나고 세수하고 거울을 싹 봤더니 아, 나 좀 귀엽네. 이런 거 없어?
본인 경험담인가?
자, 그냥 네, 일단 아무렇게나 한번, 아니 아무렇게나, 아니, 아니 쌍꺼풀?
두 개 많았어요.
인정? 인정.
흉터인데 조개처럼 보여요.
여러분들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자, 하나 남았다. 입술?
와, 입술 가겠습니다.
근데 아까 저 앞에서 너 끼우 하고 있는 입술 보니까 귀엽긴 하더라.
그거 내가 그거 골랐어.
어떻게 그러고 있어?
아, 갑니다.
귀엽긴 했어. 네, 윙크 또 하셔야 되네요.
오늘 많이 하네요. 네. 근데 무슨 비밀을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뭘 얘기를 해야 되나?
호흡이 길어요.
이럴 때 쓰는 말 아니에요.
알았어요.
왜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막 나는 사실 깔창을 낍니다. 막 이런 거. <laughs> 깔창 안 깔지 않나요, 근데?
네, 안 깔아요.
어, 그치.
이게 제가 생각해서 말하려니까 뭐가 그럼 한번 아무거나 던져줘 봐봐요.
엉덩이에 사마귀 있나요?
없어요.
다행이네요.
네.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네.
괜히 애한테 물어봤어.